Gray sky, blue heart,
회색의 도시 서울, 이곳 정릉동에 자리 잡은 지도 벌써 6년이 넘었다.
dark streets,
매일같이 똑같은 풍경이지만 아직도 난 이 도시가 낯설게 느껴진다.
too many people, yet no connection. And we wear masks.
이 도시 어딘가 내가 맘 편하게 발붙일 수 있는 곳이 있을까?
찌든 표정은 이젠 익숙해. 어차피 내가 택했던 길이지.
나는 무엇을 찾기 위해 그토록 애타게 이곳을 동경했던 걸까?
후회는 반칙이라서 찌든 미소 부서
이제는 기억조차 나지 않는다. 그냥 하루하루 살아갈 뿐이다.
멀쩡히 살아가는 듯 보이지.
바쁘지도 않게 치열하지도 않게.
어떻게 보이지가 중요하지.
내가 살아있다는 걸 느끼는 유일한 순간은 바로 식사 시간.
내 속이 문드러져도 찌든 미소
음식이 나의 입속을 지나 뱃속으로 들어갈 때 그제서야 나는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고 또 감사한다.
하루에 내가 하는 선택 가운데 뭐가 진짜 내 맘일까?
음식만이 이 도시가 나에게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니까. 오늘은 또 무엇을 시켜 먹어볼까?
그 선택들이 날 지금 여기로 데리고 왔을 텐데.
고독한 혼식가 제6화 돈카페. 벌써 10월이라며 친구들과 올 한 해에 대한 한탄을 하다가 덜컥 여행을 가기로 결정이 되었다. 국내 여행은 폼이 안 나고 해외여행은 돈이 너무 많이 드니 일본을 가는 것으로 극적 타결되었다. 주머니 사정을 생각하면 막막하지만 내가 돈이 없는 것이지 낭만이 없는 것은 아니다. 목적지는 쿠마모토, 쿠마몬의 고향이다. 오랜만에 해외여행이라 그런지 살짝 들뜬다. 난생 처음 가보는 일본인데 인사말이라도 배워가야겠다.
ざいます。おはようございます。いくらですか？いくらですか？いくらですか？ああ、高いですね。
일본어 할 줄 아는 친구가 한 명도 없어서 공부를 하긴 해야 하는데 아이고 모르겠다. 일본 음식은 뭐가 맛있나? 너 배고프지? 나 배고파. 여보세요? 네. 돈카페죠? 네. 여기 카츠돈 하나랑 오야코동 하나 갖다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돈부리. 돈부리는 큰 밥그릇 속에 밥을 담고 그 위에 다양한 종류의 재료들을 얹은 뒤 소스로 간을 조절하면서 먹는 일본식 덮밥 요리다. 일본에서는 한국의 김치볶음밥이나 비빔밥만큼이나 대중적이고 대표적인 요리다. 먼저 닭과 계란으로 만든 오야코동. 닭고기에 간이 잘 배었다. 덮밥 소스의 간도 적당하다. 돈부리는 밥 위에 얹는 요리의 종류에 따라 덮밥의 이름이 붙여진다. 돈가스를 얹으면 가츠돈, 소고기가 올라가면 규돈, 장어가 올라가면 우나기돈, 새우튀김이 올라가면 에비가츠돈 이런 식이다. 오야코돈은 직역하면 부모 자식 덮밥이란 뜻인데 닭과 계란이 함께 쓰여서 붙여진 이름이다.
친부모 자식간도 아닐 텐데 어쩌다 이런 잔혹한 이름이 붙여졌는지 모르겠다. 연어와 연어알을 사용한 덮밥 또한 오야코동이라 부르는데 구분을 위해 사케 오야코동이라 부른다. 돈부리를 먹는 방법은 그릇을 들고 젓가락을 사용하여 재료가 흐트러지지 않게 밥과 재료를 번갈아 가면서 먹는 것이 정석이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그릇을 들고 먹는 것 자체가 식사 예절에 어긋나는 행동이고 비빔밥 문화가 있어 일단 재료들을 한데 비비고 숟가락으로 떠먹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일부 식당에서는 아예 한국인의 식습관에 맞춰 돈부리를 개량하여 요리하는 곳들도 있다. 그래서 결론은 그냥 각자 알아서 먹으면 된다. 아, 마 잘 먹었다. 맛있네. 가츠돈, 돈부리의 가장 대표적인 메뉴다. 덮밥이라 바삭한 느낌은 덜하지만 돈가스가 두툼하니 맛이나 식감이 참 괜찮다. 자칫 느끼할 수 있는 맛을 초생강이 잡아준다. 바로 이 초생강. 그냥 먹으면 정말 시다. 절대로 그냥 먹지 마라. 가츠돈은 돈가스를 밥 위에 얹고 양파가 섞인 계란 국물을 촉촉할 정도로 밥 위에 부어 먹는 음식이다. 가츠는 영어 커틀렛을 가타카나로 표기한 가츠레츠를 줄여서 부르는 말로 돼지, 소, 닭 등의 고기를 밀가루, 달걀, 빵가루를 입혀 기름에 튀긴 요리를 뜻한다. 굳이 돈가츠동이라 부르지 않는 이유는 가츠라는 요리라고 하면 당연히 돈카츠를 떠올릴 만큼 돼지고기를 가장 많이 사용하기 때문이다. 가츠가 이긴다는 뜻의 가츠를 연상시키기 때문에 중요한 시합이나 시험 전에 사람들이 많이 먹는 음식이기도 하다. 돈부리의 맛의 퀄리티를 결정하는 가장 큰 요소는 쯔유 소스다.
너도 하나 먹을래?
간장을 베이스로 하여 가쓰오부시 등을 우려낸 쯔유는 돈부리 이외에도 일본 요리에서는 빠질 수 없는 약방의 감초 같은 존재다. 이 쯔유 소스의 농도나 배합, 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돈부리의 맛은 천차만별로 갈린다고 볼 수 있다.
완벽하다고 할 순 없지만 너무 짜지도 싱겁지도 않게 적당히 달달하니 간이 잘 되어 밥맛을 돋우고 있다. 일본은 원래 고기를 먹지 않는 나라였다. 불교를 숭상하던 덴무천황이 육식을 금지하면서 몇백 년 동안 일본 사람들은 고기를 먹지 않았다. 메이지 유신 시대에 들어와서야 서양의 신문물을 받아들여 부국강병을 이루자는 뜻으로 고기를 먹는 식습관이 시작되었다. 육식 금지령이 해제된 이후에도 바로 육식을 먹는 것에 대해 거부감이 있었기 때문에 최대한 고기의 원형이 보이지 않도록 요리하는 방식이 발달했는데, 빵가루로 고기를 덮어먹는 돈가스도 그때 고안된 음식 중에 하나이다. 돈카페는 얼마 전까지 국민대 후문 쪽에 있는 가게였다. 같은 정릉동이라고 해도 생각보다 거리가 있어서 먹으러 가기에도 멀고 우리 집까지는 배달도 하지 않았다. 그러다 얼마 전에 정릉시장으로 가게를 옮겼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이제 시켜 먹을 수도 있게 되었다. 정릉동 전역은 물론 길음동까지도 배달을 하는 모양이다. 다만 12,000원부터 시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직접 사오거나 그게 귀찮을 땐 점심을 굶은 다음에 두 개를 시켜 저녁에 몰아 먹어야 한다. 어떤 음식이던 1인분은 단가가 맞지 않아 배달해주는 경우가 거의 없다. 이래저래 혼자 사는 사람은 맘 편하게 배달시켜 먹는 것조차 쉽지 않다. 돈카페에 대한 나의 별점은 별 4개다. 일본 분들이 직접 요리도 하고 배달도 하시는데 맛과 양이 만족스럽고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다. 직접 매장에 가면 즉석에서 만든 타코야끼도 먹을 수 있는데 그 맛이 또 아주 기가 막히다.
타마고 돈부리 만들기.
こんばんは。食事始ましたか? 식사하셨습니까? 오늘 고독한 혼식가 저와 함께 만들어 볼 요리는 계란 돈부리, 일명 다마고 돈부리입니다. 우리 가난한 자취생들은 고기가 없으므로 계란만 넣어서 먹을 수 있는 계란덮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특별 조수로 쿠마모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럼 한번 만들어 보시죠. 네, 오늘의 주재료인 계란 필요하고요. 양파 필요하고, 양파 한 반쪽 정도 필요할 것 같고요. 네, 다진 마늘 3쪽 정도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멸치 다시 우린 물이 있으면 좋습니다. 이게 육수를 쓰는 요리이기 때문에 멸치 다시 우린 물이 있으면 좋지만 없으면 없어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조미료로는 이제 뭐 멸치액젓, 뭐 간장, 뭐 후추, 뭐 참깨, 뭐 기름 뭐 이 정도에서 뭐 없는 거는 생략하셔도 무방한데 꼭 필요한 게 이제 간장이랑 간장만 있어도 돼요. 자, 먼저 이 멸치 다시 우린 육수를 체에 걸러서 육수만 따로 걸러주시고요. 네, 이거는 이따가 사용할 거니까 잘 한쪽에 두시고, 네가 보고 있어. 자, 그 다음에 자, 주재료들 한번 손질을 해볼까요? 자, 그 다음에는 김을 둘러주시고요. 네. 올리브유는 낮은 불에서도 잘 끓으니까 어느 정도 불이 익었다 싶으면 불을 줄여주시면 됩니다. 자, 양파 반 개 정도 넣어주시고요. 양파를 반 개 정도 볶아주시면 됩니다. 양파는 많이 볶으면 볶을수록 단맛이 나기 때문에 많이 볶아주시면 좋습니다. 아, 불 세네요. 그리고 양파는 많이 볶으면 볶을수록 좋다는 거. 양파는 많이 볶으면 볶을수록 좋습니다. 양파를 볶아주세요.
들들들들. 기름 너무 많이 한 것 같은데? 뭐 괜찮습니다. 어쩔 수 없죠. 볶아줍니다. 계속 볶아줍니다. 계속. 쭉. 타지 않게 볶아줍니다. 자, 양파가 어느 정도 볶아졌다 싶으면 육수, 아까 우려놨던 다시마 육수, 육수 없으면 그냥 물 쓰시면 돼요. 를 종이컵으로 한 컵 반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한 컵 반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끓여주세요. 기름이랑 섞이면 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한 컵 반 정도 끓여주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이제 다진 마늘 좀 넣어주시고, 간장 넣어서 간 맞춰주시면 됩니다. 넣고 딱 맛을 내기 위해서 멸치 액젓도 살짝. 중간중간에 맛을 보세요. 국물 맛이 어떤지, 짠지, 단지. 무슨 맛이지? 다시, 다시, 다시. 아, 이거 맛있는 것 같은데. 맛있는 것 같은데 애매하네요. 맛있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후추도 살짝 뿌려주시고. 아, 좋네. 여기다가 네, 끓는 동안에 계란을 한 개, 두 개, 이렇게 풀어주세요. 자, 풀어주세요, 계란.
자, 육수가 끓는 동안 계란 잘 풀어주시고, 계란 잘 풀어주시고요. 자, 풀어놓은 계란을 잘 둘러서 부어주시면 됩니다. 계란탕 하듯이 잘 둘러서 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둘러서 부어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에 끓여주시면 돼요. 다음에 이대로 끓여주시면 됩니다. 자, 뭐 그럴싸하죠? 뭔가 이제 좀 돼가는 것 같습니다. 자, 눌러붙지 않게 잘 저어가면서 재워주시면 되겠어요. 저어가면서. 자, 수분기가 어느 정도 날아갈 정도로 잘 재워주시면 됩니다. 자, 거의 다 완성돼가는 것 같네요. 자, 이 정도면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준비된 밥에다가 잘 깨얹어 주시면 됩니다. 잘 얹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참깨를 살짝 뿌려주시면 훨씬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아유, 이거 진짜 맛있네.